팝업이 타일 밑에 숨어 있습니다. 팝업을 열려고 하면은 들어가지고 팝업을 열어서 이물질을 제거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뭐 고객이 요청한 것도 아니고 서비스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원래 팝업 밑에 숨어 있는데 이제 위에 팍 노출되는데 엄청나게 깔끔하게끔
네. 네, 이렇게 됩니다.
타일 팝업이라고 볼 수 있죠.
네, 타일 팝업.
열면은 밑에도 타일이 있어서 양쪽에 구배를 줘서 물이 잘 빠질 수 있게끔.
이거 똑같이 이렇게 뽑힙니다.
아, 이건 기... 이거 높이랑 사이즈랑 계산이 완벽해야 됩니다. 이걸 하려면. 그래갖고 아, 이런 건 기술인데. 아.
야, 이렇게 높이 조절했고.
음. 조적 하프 파티션 들어갔고요. 여기에 일반적으로 졸리컷이 아니라 심화 졸리컷이죠. 완벽하게 졸리컷 삼각형을 구현했습니다. 유리블록 라운드라서 느낌이 쉐입가 똑같이 이런 디자인에 신경을 썼습니다. 날카로운 것도 보완하면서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다 갖췄죠.
음.